그러더니.
근데 백두 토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한 길로 막히는 것 때문에 zealot 하나 시간 좀 잘 벌 수 있을 것 같아.
오지게 징징 대더만. 아이고.
그럼 모르겠어. 근데 요즘 스타일로는 토스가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옛날에는 저거가 좋았지.
해태브라 벚꽃님 별풍선 스물일곱 개 감사합니다.
네, 성대가 왠지 이길 것 같아. 오케이, 아랫자리. 와, 자리 좋다.
아, 고맙습니다. 브라 복고님.
자리 좋다. 일단 잠시만요.
야, 이거 왜 느려 나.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잠깐만요.
바람난 언니님이 육백십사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조금.
박정석 감독님이 제일 잘생겼다.
굉장히 잘하는 맵 아니겠습니까?
와, 와, 언니님.
와, 뭐야. 삼일체님 자사사계 감사합니다.
와, 이구야. 와, 언니님 육백십사 개. 아, 감사합니다, 언니님. 고맙습니다, 언니님. 육백십사 개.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사 강은, 아, 잠깐만, 사진 좀, 캠 좀 내려야겠다.
어, 그렇죠. 프로리그 맵이었습니다.
뭐야, 비니, 비니 썼네. <laughs>
아, 지금 성대 머리, 아, 성대 머리 출혈이,
성대 머리 뭐야.
어, 스타리그.
출혈 중이야.
어, 아니, 엄재경
아, 근데 잘생겨
피나요?
해설위원님 하시는 거 칠 대 구 대가 엄청 잘하시는 분이세요.
보인다. 더 잘생겼는데?
아니, 지금.
아니 귀엽던데 나는.
예, 어.
여기서 여기서 그 김택용과 송병구의 그 아주
귀 있는데?
아,
그
아, 또 미안, 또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사과드릴게요.
이 형 심하네.
음, 그렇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고!
어 이러면 저그가 좋지 않나?
아, 신나님 백 개
이렇게 해주면?
죄송합니다.
기모딱!
네. 일단 변현제
감사해요.
그래, 김었다.
선수가 뭐 pylon을 짓고 이 서치. 이 엄재경 해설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이 정말 더블 넥서스의 창시자
와, 여기서 포지 더블 한다고?
어?
강민 해설위원님.
야, 센 더블인가? 아, 포지 하겠지?
칠백시간에서 이게 했지 않습니까?
아, 포지다, 포지.
네.
아이, 웃어?
아니, 여기서 본진 게이트만 하는데 꼬았네, 현제가.
어디요?
야, 근데 포지 되게 늦게 짓는다.
아, 여기.
되게 안전하게, 되게 부유하게 쬐다.
근데 구, 구, 구 오버라서.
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네네네네.
상대가 상대가 누구였는데?
상대가 이제 성이 마씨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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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닌가?
아, 그쵸. 뭐, 그건 뭐 있었던 경기니까.
어, 어, 요즘, 요즘도 좀 불문율인가?
자, 일단 어,
불.
뭐, 하여튼 뭐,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예.
네네네. 어, 성이 맛이랑 왜 붙었어요? 다, 당신 잘못이에요, 이건. 네.
제가 기권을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기권했었어야 됐어요.
예. 아, 제가 기권했었어야
예.
근데 발업을
되는데.
어, 자, 일단은.
찍었네?
자, 일단, 어, 포지 더블 넥서스죠.
그러니까 성대가 일단 구 오버 밀고.
쌩까게 하려 그러나?
같은 경우 두 발은
아, 그니까. 아니, 근데 정찰 안 시켜주면은 토스가 좀 귀찮긴 하지.
근데 이 맵이 본진 two gate나 본진 저거 본진 two gate를 많이 해서 그거 의식해서 한 거거든요.
어? 근데 캐논 지었네? 야, 근데, 어, 어. 아.
발을.
근데 이거 정찰 차단하면은 토스 입장에서 되게 성가시긴 한데.
네네. 그렇죠.
근데 이거 생각이 때문에 생각
아, 근데 이거, 에이, 서치 내주면 안 되지.
바로 빌드인데 이거는 뭐 후발보다는 굉장히 조금 어,
생각이 때문에 좀 빡센 거 아니에요, 토스도?
어, 그러니까 이 larva, 지금 이 larva 나오는 거가 저글링인지 드론인지 확인해야 돼, 토스는.
유리하지 않습니까?
확인 못하면 이제 좀 성가시지.
근데 성대가 probe를 왜 이렇게 저렇게 잡냐?
probe, probe 잡아야겠네.
빨리 어, 좀 후다닥 후다닥 잡아야 larva.
어.
그러게, 빨리 잡아야 되는데.
라, 저 larva 나오는 거 보면은 어, 됐다.
그거를 저그는 근데 뭐 그렇다고는 해도 어쨌건
오케이. 드론이다. 오케이. 이러면은 저 larva에서 나오는 게 저글링인지 드론인지 못
아,
어, 잡았다.
봐가지고
빨리 잡았다.
잘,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어, 몰라가지고 토스 입장에서 좀 성가셔. 쌩까게 올까봐.
훨씬
음,
오.
한 방에 한 방에 설치가 된다는 게 정말
이러면 이제 입구에 약간 probe
캐논 하나를 더 짓더라도 뭐 아깝긴 아까워도
어? 서치 더 가나?
야, 이거 그냥 probe 안 세우면 그냥 이것도 들어가겠는데?
안정적으로 더블을
어, 드론 한 마리 뭐니, 성대야?
저 왜 저래 앞마당?
추가적으로 생산하지 않고 여섯 개만 딱 뽑아놨습니다.
어, 이거 쌩까게 올까봐 좀 쫄모드 한다.
아, 근데 이 생각인데 probe, 아, 그러니까 probe로 그냥 안, 그건데요?
그래, 토스도 토스도 야, 저 일을 왜 안 해?
안 세웠는데.
드론?
아니, 이거, 이거, 씨, 열두 마리면 깨도 됐겠다.
어, 렐링, 렐링 잘못 찍었네.
어, 좀.
그러니까 완전 개배제한 거 아니야, 지금?
야, 야, 왜 드론이 왜 일을 안 해?
아니, 이거 심리 이상한데, 성대야, 이런 맵은 그냥 쇼부 때려. 어, 뭐, 앞마당 뭐야. 어,
좀
긴장했다, 긴장.
렐리를 잘못 찍었다.
늦었다.
자, 일단은 더블 넥서스 이후에 게이트 다음에
아, 랠리.
랠리 절로 가네. 그러면은 좀 손해인데 저거.
이거, 아니, 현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하는데?
아, 이게 현재도 배제, 배제 때렸네. 올림 배제 때렸네.
와, 좀, 좀 째, 째긴 쬐다. 이거는 좀 째긴 쬐네.
얘네는 그냥 그때그때 그냥 쇼부 때려야 돼. 현재도 연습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아. 이거 저그 안 나온다고 했잖아. 우리 팀 저그 안 나온 줄 알더만.
아, 예측을, 성대, 성대 예측했어, 근데.
여기 히드라 있으면,
성대 예측하고 나왔어.
야, 히드라 하면은 저거 앞에 건물 다 깨겠다.
삼 해처리 이후에 어떤 테크가 올라갈지.
그쵸.
예.
저 사이버를 졌다가 졌네.
프로토스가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반땅 싸움을 무난하게만 갖고 가면은 프로토가 웬만해서 지진 않는데 중간에 이제
허.
아니, 이 맵 땡이들 하면 못 맞겠는데?
음, 좀 빡세 보인다.
그러네. 이 맵, 아, 이 맵,
땡이들 하면 앞에 건물 다 날렸다, 이거 세 개. 그지? 사업되면.
그러니까 쇼부, 그러니까 쇼부 치면 좀 맞기 빡세네요, 심시티가.
그러니까 저거 사업만 했어도 저거 앞에 다 날렸겠다.
근데 아마 이게 그걸 거예요. 이게 이 맵이 포지 더블 안 되는, 그러니까 안 좋은 맵이라서 성대가 윤종이랑 연습 몇 개만 걸로 아는데 아마 다 투게, 투게이트랑 했을걸요?
음.
그러니까 포지 더블 안 했을걸요? 연습, 연습 때 윤종이가 아마?
아, 근데 이렇게 저 이질럿의 이 체제 확인시켜주면은 좀, 어, 야, 야, 뒤에, 뒤에, 뒷길. 아, 앞마당 뒷길. 어, 아, 앞마당 뒷길 가는 거 저거 막아야 되는데. 아, 왜, 아이고.
강민 선수가 말했던
아, 정석이 형이 좀 delay가 빠르네.
어, 아, 저, 어, 그래? 그, 너네 에프 오 번 눌러. 저 뒷길 자리 잡는 거 귀찮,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 좋다.
F 좀 누를게요.
야, 본진 체크, 아, 본진 서치 다 했네.
나이스.
이거 좋다. 근데 어차피 눈치 다 채서, 어차피 지금은.
아, 그 뭐 꼭 실수라기보다는 어쨌건 저글링들 분산을
어, 아!
아, 근데 아!
집어넣어서 빌드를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하다.
와.
네, 이렇게 판단했던 거고.
근데 앞마당에 드론이 너무 많이 붙었잖아.
아,
어, 예상하고 있는 거랑 눈으로 이제 확인하는 건 다르다 보니까.
어, 나이스. 삼질 그냥 먹었다. 이건 유리 괜찮게 시작한다.
아니, 아, 저거 진짜 링만이야.
어, 삼질을 그냥 먹었네.
링만 가도 앞마당 포스는 링 다, 라바 다 찍을 것 같아.
어, 에프 한 번만 누를게요, 여러분들.
아, 이거 누구 아, 근데 김성대 선수의 지금까지 움직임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에프.
예.
아니, 진짜 앞마당, 와.
나쁘지 않긴 한데.
이러면 순서가 맞춰지거든요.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저 overlord가 하나 잡히는지, 하나는 잡혔네, 일단. 두 개만 안 잡히면 돼.
그렇죠. 예, 예전에 뭐 김택용 선수가
와, 근데 앞마당 진짜 이거,
아, 이 맵,
어, 일반
<laughs> 이거,
아,
화질로 거기다 한번 바꿀게요.
아니요, 이거 포지 더블 하면 안 되는 맵인데 얘는 포지 더블 해서, 와.
앞마당 조금 허술하긴 한데, 지금은 근데 뭐 크게 참, 상관없는 것 같아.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선수
현재는 연습, 연습을 누구랑, 누구랑 한 거지, 연습을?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이러면서 커세어까지 찍어주고 있는 상태고요.
음, 지금까지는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또 이제 저그가 여기서 토스 상대할 때
앞마당에 드론이 좀 많은 것 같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네, 중간중간
이, 사, 육, 팔.
멀티를 먹으면서 세 부대, 세 부대까지 이런 식으로 뽑아가면서 어, 하이브 테크로 넘어갔을 때 본격적으로 많은 물량으로 이쪽 저쪽 이제 사방으로 공격하는
이, 사, 육, 칠.
네네.
예, 그런 스토리 보여주는데 어, 거기까지 갈 수도 있다고 봐요.
아, 코닥,
그러니까 지금 후반까지 지금 넘어갈 수 있는 지금
터템.
그렇죠.
분위기가.
네, 양 선수 근데 뭐 불리한 거, 뭐 유리한 거 없으면 그냥 딱 오 대 오예요.
예.
네, 지금 상황 자체는. 이러면서 지금 투가스를 앞마당에서 가스를 캔다는 것도 주려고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김성대 선수고요.
성대가 근데 방어, 어, 그래, 이 정도 째면 잘 쬐다. 어? 근데 삼 가스, 아, 이 가스네.
네.
기왕, 기왕이면 수비하기 어, 아무래도 본진과 가까워서 수비하기 편한 예, 본진 앞마당에 있는 그 가스를 채취하는 게
저그가 근데 나는 막 아, 이거 저거 좀 빡센 것 같은데?
아, 지금 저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네.
안 좋아 보이.
아, 드론이 근데 왜 이렇게 안 째졌지? 다섯 시에 드론이 별로 없다.
어, 이러면 그냥 쇼부치고 못 막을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이거 지형이.
아, 저그가 이런 식으로 심시하면 좀 짜증나요.
아, 그렇죠. 성대가 원래 쇼부 쇼부파는 아니에요.
드론 이제 붙었다.
성대가 원래 진짜 운영파라서.
굉장히 안 좋아하시거든요. 예, 왜냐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먹어줘야죠.
아, 드론 찍긴 잘 찢었는데.
빨리빨리.
근데 hatchery가 왜 육 hatchery 안 되네? 육 hatchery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뮤리 뮤탈 뮤탈 scourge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삼가스 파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어, 뮤탈 찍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뮤탈 scourge 하면 좀 빡세지 않아?
오버, 오버, 저, 여섯 시에 뮤탈이네, 저거.
그러니까요.
저 왜냐 corsair 지금 모으고 있어가지고. 근데 눈치챘어 이미. 히드라 안 뽑고 이런 거 때문에.
scourge 밑에 있고요.
근데 여기가 어, 잠깐만.
빨리 zealot 나와줘라.
온다 온다 온다.
zealot 나와줘라, 차라리.
온다.
근데 어차피 corsair 한 번 잡으면 또
끝까지 와줘라, zealot.
어, 한번 잡으면 끝나는데 좀 빡세 보이긴 한데 근데
터지니까. corsair 잡힌 상황인 것 같은데.
확인을 못했거든요.
바, 어.
아, 보여주지 말고 가자, 그냥.
덮칠 텐데 만약 그
네, 발업 전에 zealot 좀 따면서 scourge로, scourge로 corsair만 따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야, zealot, zealot 찌질댄다. 저 맞으니까 이상해졌어.
아.
좋아. 오, 많이 먹어라.
네, scourge가 옆방에
방업 됐나?
그렇죠, 그건데.
안 됐을 것 같아.
오, 좋아, 깐쭈롤.
아, 한 마리도 못 잡으면 근데 좋을 거 없는데.
아, 그 눈치채가지고 이제.
아, 너무 많다.
몰아서 corsair한테
앞마당이 없던데.
모아지는 그런 타입으로
어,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드론이
네. 근데 솔직히 어떻게 너무 이렇게 좀 눈에 보이는 선수.
미친 듯이 많은데?
아, 앞마당에 드론이 너무 없는데.
그런 생각 조금 들긴 드네요.
다섯 시에 너무 많다, 이제.
네, 변현제 선수가
아니, 앞마당 많아, 많아. 많아. 많이 채웠어. 아, 근데 이거 아칸 빡센데?
네, 성품 깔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어, 근데 zealot 너무 많아. 이거 corsair도 있어가지고.
셋이 먹을 생각인 것 같은데.
아칸까지 합세해가지고 다섯 시를 공격을
어, 아, 이거 좀 빡세 보이기도 한다, 한타. 어, 드론 너무 많은데?
아이고.
이렇게 되면 토스가 운영하기는 더 편해졌어요.
자, 자, 이거 아.
이제 히드라 넘어가 가면 되겠다, 여기서.
어.
있어도 저그 입장에서 들어가는 게 애매해지고 주병력 싸움에서는 저그 입장에서는
아, 없는 무탈인가?
괜찮은데 이거 아직까지는.
어, 저 삼멀티만 제, 그냥 쉽게 안 주면 될 것 같은데.
어, 하나 잡았다.
나이스!
어, 두 개 잡았다.
오케이.
양 선수 둘 다.
오케이! 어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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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아, 아, 악한 컨 좋다, 얘. 야, 근데 이거, 저기, 어, 캐논 공사 안 하게, 아, 무탈이 아니네. 아, 저기 공사 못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 캐논을 좀.
아, 이거 빨리 저기 공사 못하게 해야 돼. 이거 너무 쉽게 가져가잖아.
저거는 아홉 시 먹어야 되나, 이러면? 아홉 시 먹어야겠네.
어, 저기 너무 쉽게 가져갔다, 근데.
잘 먹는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렇죠.
어, 이거 빨리 견제.
아, 이거 어떻게 뭘로 막아, 이거.
이러면서 지금 다섯 시로
드론만 너무 셌다.
어, 너무 셌다. 드론이 너무 많은데?
아, 오버 나오는 거 보면 들린다.
어, 네 개 뭐야? 네 개 뭐야?
어, 심시티가 좋다.
근데 이거 sunken 악한, 악한 점사하고 어떻게 안 되나?
어!
아, scourge였다. 아,
scourge가 하, 더 어디지?
scourge가 없네. 아,
에, 악한, 악한.
scourge가 없구나 지금.
아,
근데 이거 막으면
잘 막고 있긴 한데 심시티 때문에.
어, 심시티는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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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뮤탈이 zealot 잘 때린다.
막긴 막았어. 어, 막긴 막았어.
야, 야, 가스, 가스! 가스에 드론 밀치기!
막긴 막았다.
아,
막긴 막았어.
드론 피해 하나도 없는데 이거는 토스가 오히려 꼬라박은 거.
어. 야, 뮤탈은 왜 이렇게 많이 살았어?
어, 인구가, 인구가 똑같다.
아니, 이거 zealot 다 잃었다.
타이밍 있다, 한 번, 한 번 있다.
야, 히드라로 저기 셋이 안 맞아.
와, 드론 봐. 드론이 어쩜 이렇게 많아?
다시 한마당 먹자, 야. 드론이 너무.
공업되기 전에 깨졌, 깨졌다. 아, 공업이 안 됐다.
아, 그러네.
공업이 너무.
업, 어, 업은 진짜 크다.
이거 이거는 커요.
멀티 한 개 더 해도 되겠는데.
드론만 뽑는데?
어, 너무.
이거 이거 키 하나 빼놓은 거 아니에요? 드론만 누르는데?
<laughs> 왜 이렇게 드론만 뽑냐? 다섯 시에 드론 지금 두 대인데.
두 부대인데.
와.
어, dark, dark, dark. 빨리, 야, dark 죽여라, 저거 좀. 그렇지. Hive 갔나? 근데 저기 잘 먹었다.
어, 근데 저그가 상황이 더 좋은데?
네 시, 네, 어, 저희 세 시 쪽,
인구수가?
훨씬 많네, 인구가.
아홉 시 쪽 잘 먹었다, 이거. 여기에 lurker만 바뀌면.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중요 포인트가 있는 게 앞마당 가스 이천이라서 앞마당 가스 빨리 떨어지거든요.
어, 맞아, 맞아.
아.
앞마당 가스 빨리 떨어져요. 어, 드론 또 나와?
아, 근데 드론은 이제 그만 <laughs> 찍어야 될 것 같구만.
아, 병력이 무슨, 이거 빨무야, 빨무! 드론 한 팔십 마리 뽑고 시작하네.
여덟 시에 붙이자, 드론.
없겠죠.
아, 근데 이제 히드라에서 뭐 lurker hive인가? 근데 토스도 이 상황 되면 되게 성가셔. 왜냐면 corsair를 더 찍어야 될지 공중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좀 답답한 상황이긴 하다. corsair 많이 잃었어가지고. 뭐야?
어, 본, 본진?
질, 질템이잖아? lurker만 뜨면 상황 나쁘지 않은데?
아니, 상황이 질 수가 없겠는데, lurker 뜨면?
어, lurker만 뜨고 hive만 되면은 지금 two chamber 올라갔으니까
아니, 지금 상황 너무 유리한 거 아니에요, 이거? 상황은 너무 유리한 거 같은데?
lurker가 나오면, 야, 네 시, 아홉 시, 아홉 시,
하이브 가야겠다.
빨리 드론 붙이자.
아홉 시.
지금 형 잘하고 있다 그래도.
이 친구도 모른다.
상대 긴장했는데 잘하네 그래도.
근데 변현제도 좀 긴장한 것 같아.
아, 현재도 아마 긴장해.
와, 상황은 너무 유리한데, 진짜. 이거, 이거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가고 있는데?
어.
이 조합으로 쭉 나오면은 물론 컨트롤 싸움.
근데 이제 hive가 됐나 몰라. hive가 돼야 되는데.
Hive 지금쯤 눌렀지 않았을까요? 이제 막 한참 꼴록꼴록.
Robotics, 어, 잠깐만. 이제 옵저버 나온다. 야, 이거. 이거 templar만 잘, 진짜 templar만 자르면 게임 끝난다, 이거.
그러니까 언덕 언덕에 박아놓고 하면 되겠네요. 러커를 다 한
와, 오, 됐다. Lurker. Lurker 빨리 찍자, 좀. 어.
어, 하이브 찍었네.
아, lurker가 좀 나와야, 옵저버 이제 나오는데. Lurker가 없네.
러커업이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실수로 안 늦게 찍은 것 같아요, 러커.
Lurker를 너무 늦게 됐다.
근데 토스 병력이 안 많아요. sunken만 박아놔도 지금
음.
음.
절대 공격 못 오는 사이즈.
지금 인구수가 저거가 더 많다는 게 상황이 좋긴 하네.
아.
거의 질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건데, 진짜.
이거 토스가 커, corsair, corsair 한 번만 잃으면 저 템 다 잘린다.
이렇게 뒤쳐져 버리게 되면
아, 근데 lurker 빨리 나와야 되는데.
따라가 봤자
어, 근데 상대가 이런 상황에서 지는 게임 잘 못 봐가지고 잘할 것 같다.
이런 상황 잘하지.
이런 게임 진짜 잘하거든요, 저 상대.
Lurker, zergling, hive, 디파.
그렇죠. 예. 두 단계 차이가 나게 되면은
어, 템!
오,
어!
와!
자르자, 자르자.
한 단계 차이로 쫓아가는 거는 아주 큰 의미가 있진 않아요.
오케이. 어, 오, 좋아.
아, 이거 뭐야?
벌스톰.
제발. 어.
어, 이거 움직임 좋다.
어, 디파만 뜨면 돼. 진짜 디파 마스터야. 디파만 뜨면 돼.
일단 overlord 이백까지 뚫려 있어. 오케이.
<laughs> Overlord 뚫은 거 봐. <laughs> 오, 야, mutal 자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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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mplar 조금만 자르면 좋은데. 오, lurker. 아, 근데 러커가
그냥 이거 나오면 저글링 올디빵 때려도 앞마당 막 위험하겠다. 토스 이메.
아니, 근데 아홉 시 날아가겠는데?
근데 아홉 시는 좀 너무 디테일한데 아홉 시 조금 더 박아야지.
아홉 시에 병력 조금만 놔두지, 여기.
아, 저기 좀 너무 방어
입구 못 올라오게.
터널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라인이 구축이 제대로 안 됐어. 야, 여기 canal 뚫고 막, 아!
진짜 이백까지 다 채울
터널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뚫렸다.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나오는 것
병력이 너무 없다.
아니 근데 지금 병력이 따라오면은 그래도 아.
같아요.
있어야 돼요.
아니 토스도 올라오기 쉽지 않아요.
아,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어, 쉽지는 않지.
올라오면 올라오면 근데 적어도 막을만한데?
오케이. 저기 열한 시 저글링 때문에 좀 시, 신경 쓰이게 했, 하긴 했다.
야 드론 드론 빼.
야, 근데 lurker, 어, 드론?
그치, 이거 토스 올라오긴 쉽지 않지. 이거 토스가 먹혀 올라오면.
어, 열한 시,
어, 아, 오히려
아,
열한 시 간다, 이러고.
thank you다 thank you야 이거 오히려 열한 시 열한 시 깨고
잠깐만. 근데 뚫렸다.
병력 빨리 와. 이거 병력 먹잖아 성대야. 너 병력 끌고 오면.
이건 뚫렸어.
터널, 아 터널 터널로 올려나?
야 성대야.
터널로 올리고 안 온다?
아 커널 기다리나?
아이고.
야 왜 안 와 병력?
근데 템 mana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어. 아, 근데, 근데, 아드레날린 되면은, 야, 뮤탈하고 scourge랑 같이 가면 이거 뚫, 아, 안 되겠다. 왜 이렇게,
아 그냥 여기 포기해야겠다. 여기 어 막을라 하네. 아 그냥 네 시 먹고 하지.
어, 이건 좀 아닌데. 이거 막으면 안 되는데. 스톰이 너무 많아.
어? 어 근데 스톱 못 뿌려 현재.
Templar, Templar! Templar!
스톱 못 뿌려.
막, 막,
어, 야, 좋은데, 이거 좋은데?
빨리 Templar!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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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오케이!
됐다.
나갔다.
오!
나이스, 나이스.
Templar, 좋아. Templar만 자르면 돼.
아니 현재가 긴장했네. 현재 자기 플레이를 못하네 지금 아예.
서로 긴장했다.
이러고, 열한 시 견제가 제일
야, Templar만. 오케이. 야, 이거 멀티 견제 엄청 오래. 야, 뭐야, 이거. Templar 또 자른다.
아 됐다 됐다. 이거 이거는 올라오기 쉽지.
이제 질 수가 없다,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잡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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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퍼져라, 저글링 좀. <laughs> 지금 양쪽 다 정신이 없네. 그 성대가 진짜 잘하는 게 뮤타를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거.
그러니까요 뮤타. 아 뮤타 미쳤다 미쳤다.
와, 이거 진짜 짜증날 텐데.
아 이거 거의 이겼다. 거의 끝났다 진짜.
와, 다섯 시에 병력 엄청 많나 본데? 와.
어, 다섯 시 완전 쌓였어.
와 성대가 드디어 일 승한다. 와.
아 이겼다.
아, 역시 성대가 토스전 또 좋지. 오, 저, 야, 뮤탈 더 모았네. 더 뽑았네. 한, 한 부대 뽑았어.
이겼다.
야, 템 잘라.
좋아, 좋아.
어 진짜 뭔가 현역 때 돌아간 느낌이야.
그러나 김성대
아, 서로.
정규 시즌에서 다지다가 플레이오프 때 이기거든요 김성대는.
<laughs>
중요할 때 케이티 정우는 이래요.
어, 나랑 반대다. 나, 아, 나랑 반대는 아니네. 나는, 아, 그, 한 십오 년 전이었는데, 그게.
아 형은 근데 프로리그는 항상 잘하셨잖아요.
근데, 너, 그, 포스트 시즌 사 강 이런 데 가면 다 졌어. <laughs> 야, 넥서스! 저, 넥서스! 야, 그, 저걸 두 마리 때렸으면 깼겠다. 와.
드랍 됐다 드랍.
와 드라버.
걔 성대도 대규모 운영을 잘해요. 대규모. 소수 컨트롤 약해, 성대.
그러니까 얘, 얘가 멀텟을 잘해요. 멀텟이 세.
어. 매크로가 좋지, 마이크로는 솔직히 별로 좋지 않아. 그거는 배병호도 똑같잖아.
<laughs> 그쵸, 네.
어?
배병호도, 어, 너,
배영은 컨트롤, 컨트롤을 잘하지. 배영 약간 그 뮤탈 컨트롤 살아있잖아.
컨트, 쟤 컨트롤 잘했어? 쟤도 이런 운영을 잘했던 것 같은데.
생기거든요, 저거는.
뮤탈이랑 그 다음에
뭐야?
앞마당 가네?
아, 페이크.
위협적이죠 이거는.
페이크라고?
앞마당으로 가면 안 되죠.
지금 페이크를 한다고? 야, 뮤탈 안 돼!
이거는 어, 시선을
근데 현제가 반응이 좀 안 좋아 지금. 템을 잘 못 쓰네.
아, 이건 질 수가 없다.
아, 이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끝났어.
이게 운수가 뜨겠다. 대사기.
다 터지는 속도 뭐야?
이제 열한 시 몰아쳐야지. 이제 열한 시 몰아쳐야지 성대야.
변현제 여기서 크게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저거 시간을 벌면서
와, 이거 아니 뮤탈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건 진짜 말도 안 돼.
좋았던 분위기 다 날아갑니다, 변현제.
뮤탈이 어떻게 한 부대가 아직 살아있어. 아니 다시 뽑긴 했지만 계속 쓴다는 거는 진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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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dark, dark. Overlord 오케이. Overlord 갔어.
아,
아, 열한 시 또 깨졌어.
아, 열한 시 나이스.
야, 진짜 잘했다 이거.
네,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잘한다.
야, 이렇게 되면 넥서스.
와, 셋이서 다 끓겨. 와, 셋이 진짜 다 끓겨.
자, 이러면은
어라?
서버가 없다리.
오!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어, 어! Zealot 다 녹았어. 이거 Zealot 다 녹으면 하이브 저글링, 아드레날린 저글링 가면 그냥 싹 먹어요.
이겼어, 끝났어.
야, 이거 Zealot 다 잃었다.
왜냐면 열한 시 멀티가 있, 있는 다음에 여기
자원이 바닥났어 이제.
지금 이제 좀 약간 성급하게 서두르고 막 이럴 거 없이
이건 끝났다 게임.
마지막 러시 오네.
근데 성대 왜 이렇게 업그레이드도 안 됐냐? 이 업 돼야 되는데 일, 일밖에 안 됐냐 아직.
진짜 어쨌건 토스
이거 막을 수 있나?
이거 막지. 이거 무조건 막아. 다.
병력 많은 거예요.
아.
성대라면. 성대 원래 랠리 안 찍어서 병력이 다, 다 세 군데로 나와요.
<laughs> 그, 그, 야, 그 칭찬인지 칭찬이지 칭찬. 랠리를 안 찍어서.
아, 그냥 먹지 이거.
아, 어, 어, 다섯 시에서 나오잖아.
야, 쌈, 쌈 지대 싸먹네.
아,
이겼다.
야, 뮤타를 갖다가 아직 살려가지고 미치겠다 진짜.
병력이 갑자기 어디서 나와요. 나이스!
와, 뮤탈이 아직 살아있어. 야, 김성대 좋아.
어, 드디어 일 등 했다. 성대 좋았다.
아, 성대 표정 봐.
이렇게 되면 KT
안도의 한숨. 와, 진짜 다행이다.
머리 심고 새 사람으로 태어.